안녕하세요. 연예가뉴스입니다. 성악가이자 가수 김호중이 6월 26일 부산에서 세계 3대 테너 중의 하나인 플라시도 도밍고와 콜라보 무대를 갖는데요. 무려 2분 만에 전석 매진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김호중이 플라시도 도밍고와의 내한 공연 티켓팅에서 막강한 파워를 입증했는데요. 6월 13일 오후 8시 예매처 티켓 링크를 통해 진행된 플라시도 도밍고 Live in 부산 2022는 티켓 오픈 후 2분 만에 6,500석 전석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세계적인 거장의 공연인 만큼 티켓 가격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최고 비싼 VIP석이 55만원이며 가장 싼 S석만 해도 27만 5천원이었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플라시도 도밍고에게 직접 자필 사인과 함께 콜라보 초대장을 받으며 극진한 대접을 받았는데요. 전석 매진된 플라시도 도밍고의 내한 공연에서 세계적 거장과의 이중창 무대로 벅찬 감동을 안길 예정입니다. 김호중과 최고의 무대를 약속한 플라시도 도밍고는 오페라의 황제로 불리며 스페인의 지휘자이자 세계적인 테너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현재 워싱턴 오페라의 예술감독이자 로스앤젤레스 오페라의 창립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플라시도 도밍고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1941년생으로 올해 81세입니다. 원래는 루치아노 파바로티, 호세 카레라스와 더불어서 세계 3대 테너로 불렸지만 파바로티 사후에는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테너입니다. 트바로티라는 별명을 가진 김호중과 플라시도 도밍고의 공연은 오는 26일 부산 영화의전당 야외극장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들은 다시 보기 힘든 세계적인 거장과 김호중과의 공연을 보시게 되는데요. 최고의 멋진 공연이 되리라 예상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